Top에서 잔나를 하면 승리가 복사가 된다니까요?
페이커님이랑 페이커님 시청자님들, 저잔나 어디서 시작된 건데 저렇게 역겹냐고 하시네요.
강타잔나 뭐야 이건. 아니 어떻게 뭐 이득을 이상하게 보네. 미치겠네.
잠깐만, 상대 mid가 페이커님인데?
잡았죠?
오우, oh my god. Top 빙결 잔나로 페이커 선생님 괴롭히기? 야씨, 벌써 재밌어. 나 벌써 침 줄줄 흘러. Top 강타 잔나는 뭐예요? 이게 물어보기 시작하면 끝이 없으니까 일단 어떻게 플레이하나 보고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Bottom 쌈 계속 유도. 이게 묻힌 leash. 페이커 선생님이 괴상하게 보신다고요?
강타잔나 뭐야 이건.
더 좋아. 벌써 맛있어. 이걸 맞네. 아! 야! 이건 안 맞을 수 있었는데. 대포가 날 죽였다. 음, 어쩔 티비 나 집 갈 거야? 바로 싸움 합류하러 갑니다. 어이구, 선생님.
이게 뉴메타인가요? 여러분?
우리 짜오 선생님도 빨리 와주세요. 형, Q. 오케이. 좀 아프긴 한데 괜찮아요. 이거요? 제가 연구하진 않지. 이미 지금 유럽이랑 북미에서는 프로게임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It, it, like, okay, it's Janna top. It's Janna top. We know it's Janna top.
아이고, 이건 조금 여기서 집 가는 척해. 아, 이걸 하나밖에 못 따? 아쉽네.
아 죽겠다 이거.
<laughs> 강타는 왜 든 거예요?
아씨.
뭐 강타가 좋더라고요. 써보니까 애초에 지금 이게 좋은 이유가 강타 때문인 것 같지는 않지만 강타도 충분히 쓸만한가 봐요. 어? 야, 저게 저렇게 녹아? 그브한테? 그브가 템이 그렇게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렙도 동일한데.
이게 우리가 그브를 좀 괴롭히면서 해야 되는데 그브가 근데 잘 크고 있어버리네. 뺐다가 다시 들어가. 오케이. 전령싸움 하러 가고 싶은데? 나중에 마체테 안 사요. 원래 서포템이랑 마체테랑 같이 못 삽니다. 잉걸불칼 같은 거. 이거 이미 먹고 있는 거 같긴 한데 근데 줘야겠는데. 어, 좀 오래 걸리면? 나이스. 제리까지 잘 왔다. 이거 제리야, 너는 top 먹고 무럭무럭 자라렴. 님들 이거 놀랍게도 지금 전세계에서 전세계에 있는 모든 챔피언, 모든 라인 통틀어서 승률 지표 제일 잘 나오는 일 티어 일 등 꿀챔이에요. 내가 연구해서 하는 게 아니야. 금화에서 승률 팔십 퍼센트 뽑으면서 사기치고 있는 사람도 있어. 그냥 모르는 사람은 당하는 거예요. 꿀은 선착순이야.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 알면 안 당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혹시 우리 top이 갑자기 강타 빙결 잔나를 한대. 이씨 개트롤이네, 나 게임 안해 하면서 갑자기 정글 바드 받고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그래도 알고 있으면. 지금 레오나랑 저랑 서포템으로 서포템이 두 개가 나와서 와드를 두 배로 박을 수 있죠. 그브가 일로 오네. 팀이 안 받쳐주면 아무 쓸모 없을 것 같은데 아닌가요? 그랬으면 이게 그렇게 높은 승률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아야. 정글이랑 서폿이 그냥 이렇게 죽어주는데 그랜드 마스터 챌린저에서도 당하는데 이게 괜히 사기 소리 들으면서 프로씬에서도 쓰고 있는 게 아니... 아, 아파. 그럴 줄 알았다 이놈아. 강타는 이제 전체적으로 뭐 정글한테 leash를 해줄 때도 쓰고 오브젝트 먹을 때도 쓰고 여러 가지로 많이 쓰입니다. 지금 페이커님 방송에서 top잔나 뭐냐 그러냐고요? <laughs> 몰라서 그런 거다. 금화첼이라서 당하는 게 아닐까요? 근데 금화첼이 아니면 정글 듀오랑 같이 해보세요. 그러면 마타 하듯이 그냥 둘이서 혼자 둘이서 다 쌈싸 먹을 수 있어. 지금 금화첼이라서 저는 솔랭으로 하고 있잖아요. 사실 정글이랑 듀오를 해서 둘이 소통하고 상대 카정 들어가면서 애들 다 죽이고 다이브 치고 이러는 게 훨씬 더 강력한 조합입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 우리 팀이 지금 bottom이랑 mid랑 보면 템을 엄청 이기고 있잖아요. 근데 top이 잔나잖아. 그래서 현상금이 안 붙어. top 골드는 지고 있거든. 딜러들은 이기고 있는데. 그래서 더 사기예요. 지금 현상금 시스템을 이용하는 픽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야, 페이커 선생님 삼 대 일로 레오나를? 그냥 이게 딱히 잔나는 하는 거 없지 않아요? 그냥 팀이 잘해서 이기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그렇게 이긴다는 게 신기한 거야. 배리어 주고 슬로우 걸고 빙결 슬로우 떠먹이고 죽었죠? 안 맞죠? 안 죽죠? 안 아프죠? 갱플랭크 입장에선 열받지. top에서 뭘 하지도 않고 포탑골드 다 채굴하고 씨에스 다 먹고 진짜 잘 컸는데 게임은 졌어. 뭐 어떡해. 그렇게 져야지. 옛날 top 소나랑 top 소라카 메타랑 비슷한데 이게 좀 더 역겨워요. 제리야 가자. 혼줄 내버려 그냥. 그렇지? 달려버려? 달려가? 안됩니다. 끝났다. 지지. 아니, top에서 잔나를 하면 승리가 복사가 된다니까요?
페이커님이랑 페이커님 시청자님들 저잔나 어디서 시작된 건데 저렇게 역겹냐고 하시네요.
<laughs> 진짜 역겹죠. 말도 안 되잖아. 그마첼 구간에서 통한다니까? 말이 안 된다니까요 이거? 근데 이거 님들 다음 패치 때 너프 된대요. 여러분들도 꿀 빠세요.